하나님 아버지, 우리 저녁 예배로 함께 모였습니다. 성령의 단비로 우리를 적셔주셔서 주의 말씀과 또 주와 교제함의 충만함이 우리 한 주 살아가는 힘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38장 내 영혼이 은총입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입어 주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바라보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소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3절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한 주간의 여정이 죄사함 받은 이후에 동행하는 여정입니다. 한 주간에 확신해야 될 것은 내 죄에 대한 대가로 형벌이 펼쳐지는 삶의 여정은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오늘 그것을 꼭 확신하십시오. 이번 주에 상사한테 한마디 들을 수도 있고 불합격의 통보를 받을 수도 있고 병의 진단을 받을 수도 있고 부정적인 일들이 벌어질 수 있지만 그때 아, 내가 진짜 공부 열심히 안 해서 이 직장 와서 이렇게 고생하네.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인생의 남은 날에 심판의 여정들로 남겨두셨다면은 주님 벌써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남겨두신 이유는 여기서 누릴, 여기서 주실 은혜가 남아있기 때문이지 여기서 받아야 될 형벌이 남아있어서 계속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형벌을 받을 거였으면 진작 데려가셨어요. 그거 확신하십시오. 나 너무 죄인이라 형벌을 받게 남겨두시려고 했으면 그냥 데려가셨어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믿으시죠? 그래서 한 주간에 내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은 어떠한 극악의 상황이 되었든 주님이 내게 은혜 주시려는 계획들이지 절대 형벌로서가 아니니 죄사함 받고 동행하는 거지 이 죄를 내 스스로 사하면서 지금 가는 여정이 아님을 한 주간에 주님이 주시는 모든 여정들 평안하게 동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모든 일정들과 해야 될 일들 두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한 주간에 살아가야 되는 모든 하나님 내 인생의 계획들이 아버지 형벌이 없는 줄 하나님 십자가로 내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하나님 은혜 받는 여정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인생임을 내가 더 받고 누려야 될 은혜가 있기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즐거움으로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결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 결코 형벌이 없는 인생임을 아버지 예수님께서 나의 인생에 내가 받아야 될 모든 형벌을 주님이 대신 받으셨으며 이 모든 여정들이 내 인생에 은혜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복된 여정이 될 줄 믿사오니 이번 주에도 있을 모든 부정적인 일들 속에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는 죄사함의 은혜를 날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니 오 나를 살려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후렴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한 번 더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박수치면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처음부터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주는 나의 형제님들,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자매님들, 주는 나의 다 같이 목소리로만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한 번 더 주는 나의 목소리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다 같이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마지막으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마지막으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처음부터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똑같은 음으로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 처음부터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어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목소리 높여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형제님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자매님들, 다 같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한 번만 더 합시다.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주신 삶 회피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직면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시궁창에서 일어설 수 있는 능력 주시고, 정돈되지 않고 혼잡해 보이는 펼쳐진 가정과 직장과 업무와 커리어 속에서도 중심 잡고 여기서 주님 붙들고 살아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지저분하고 더럽고 정돈되지 아닌 것 같은 내 삶 도피치 않고 주님 질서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여기서 살아내고 여기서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 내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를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에 내게 주신 아버지 내 인생 끝까지 살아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살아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내 인생이 주님 앞에 영광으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직면하고 살아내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인생이고 아무 선한 것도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가정과 직장입니다. 주님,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고 주신 처소에서, 주신 위치에서 이 자리에서 살아내 보기를 원합니다. 일탈하고 싶은 마음, 대충 버리고 싶은 마음, 매일매일 들고 순간순간 들지만 주님 허락하고 또 이곳에 날 심겨두신 이유 있는 줄 알고 십자가에서 머무르신 예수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살아내기를 다짐하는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꽃이 피고 그곳에서 하실 일들이 드러나는 영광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7장입니다.